2019년 3월 모의고사 고3 수학 가형 15번부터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1번부터 14번까지는요. 풀이 동영상 올렸고요. 어려웠던 21번, 29번, 30번도 제일 먼저 올렸으니까 확인 꼭 해주시고요. 또 나머지 고1, 고2, 고3 수학도 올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자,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 ABCD가 있습니다. 그때 AD 위의 점 E와 ABCD 내부에 있는 점 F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요. 두 삼각형 ABE는요, 서로 ABE와 FBE는 서로 합동이다. 그리고 사각형 ABFE의 넓이는 3분의 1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뭘 구해야 되냐면요. 자, 탄젠트 ABF 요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럼 일단 우리 뭘 봐야 되냐면요. 자, ABE의 넓이가 3분의 1이라고 했죠. 그쵸? AB, 아, 아니죠. 3분의 1 아니죠. 일단, 자, 요 넓이를 구해볼게요. ABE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자, AB의 길이 곱하기, 나오죠? 자, AE의 길이. 얘가 직각이니까요. AB, AE. 자, 그러면, 자, AB 길이 1이죠. 곱하기, 자, AE의 길이는, 자, 요 값을 세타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탄젠트 세타랑 같죠? 탄젠트 1분의 A니까 요 값이, 자, 3분의 1 절반이니까 6분의 1. 그러면 탄젠트 세타는 3분의 1이 됐죠. 그쵸? 그래서 따라서 탄젠트 세타의 값은 3분의 1이다. 자, 우리는 탄젠트 뭘 구해야 돼요? ABF를 구해야 됩니다. ABF는 탄젠트 세타가 두 개 있어요. 이 세타. 얘는 다시 쓰면 탄젠트 세타 플러스 세타죠. 자, 우리 탄젠트 공식 생각나세요? 자, 탄젠트 공식 세타 플러스 세타는 밑에는 마이너스 하지만 곱해주고요. 위에는 플러스 더해주는 게 바로, 그쵸? 공식이었는데 얘가 마이너스면 여긴 플러스 여긴 마이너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탄젠트 세타 값은 근데 우리 3분의 1, 1 마이너스 9분의 1분의 자, 3분의 2 계산하면은 4분의 3이 나옵니다. 넘겨서 16번 볼게요. 자, 전체 집합 자, 1에서 5까지 있는데요. A랑 B랑 교집합은 1개고 합집합은 3개라고 했습니다. 그때 AB의 모든 순서상 AB의 개수는 자, 5개에서 3개를 뽑아요. 10가지죠? 근데 그 3개에서 1개를 또 뽑아요. 그럼 3가지죠? A와 B의 합집합 원소 중에 A 교집합 B의 원소가 아닌 자, 2개는 A에서 B를 뺀 곳과 B에서 A를 뺀 곳 중 반드시 한 집합에 속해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그 2의 제곱 4가지가 됩니다. 전문은 10 곱하기 3 곱하기 4 해서 120이 되죠? 그 다음 넘겨서 17번 보겠습니다.
17번을 보면요. 자, 두 함수 fx, ax제곱 그리고 gx, lnx 그래프가 한 점 P에서 만나고, 자, 접선의 기울기랑 서로 같대요. 둘러싸인 부분 넓이는. 근데 저는 시간이 만약에 부족하면은 여러분이 알고 있다는 가정하에서 요약된 설명을 해드립니다. 근데 제가 너무 대강한다고 그렇게 댓글 단 친구가 있었어요. 저도 자세히 달고 싶은데 시간과 그리고 동영상 용량과 그리고 저의 어떤 동영상 올리고자 하는 일정의 제약이 있어요. 저도 자세하게 하려고 하고 있지만은 그 세 가지의 제약 때문에 조절해야 된다는 점 여러분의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자, y는 fx, gx 만나는 점을 p라고 놓을게요. P는요, x, fx가 되겠죠. 얘는 fx도 지나갔고 gx도 지나가니까. 그러면 ak의 제곱은요, lnk랑 같을 테고요. 그리고 미분한 값도 같죠. 2ak는 k분의 1. 그러니까 두 개를 조합해서 풀어주면 lnk는 2분의 1, k는 루트 2, a는 2, 2분의 1. 자, fx는요, 2, 2분의 x의 제곱. 그래서 p의 값은 루트 2, 2분의 1. 이렇게 생긴 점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자, ax제곱 이렇게 생겼죠? 그리고 lnx는 어떻게 생겼죠? 1을 지나고 이렇게 하다가 어느 순간 더 커지는 점이 있겠죠? 제가 좀 그림을 잘못 그린 것 같은데. 자, 얘가 1이고 우리는 뭘 구해야 되냐? 요 아래 빗금친 부분을 구해야 돼요. 그러면은 자, 만나는 점은 뭐? 아까 했죠? 루트 2, 2분의 1. 자, 0에서 루트 2까지 2, 2, x제곱 dx 마이너스 1에서 루트 2분의 ln x dx. 자, 얘를 계산해주면 되죠. 얘는 1 곱하기 ln x랑 같죠? 그래서 일단 밑에다 쓸게요. 얘는 그대로 써주고 얘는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 X 곱하기 원래 함수는 ln x, x ln x 1 루트 2 마이너스 이게 전체 크게 되겠죠? 1에서 루트 x까지 x 플러스 x분의 dx. 자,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면은 정답은 3분의 2, 2 마이너스 3. 자, 18번 볼게요. 자, 4개 비어있는 상자가 있는데요. A, B, C, D가 있는데 상자에 각각 5개 공을 넣을 수 있을 때, 자, 남김 넣을 수 있는 방법 FN, F15, F14, F13. 자, A, B, C, D가 있는데요. 자, 남김없이 넣는 경우. 근데 20개 들어있는 상자에서 이만큼 공을 꺼내는 수와 같습니다. 15개일 경우는요, 5개씩 20개 들어있는데 A, B, C, D 총 5개 공을 꺼내는 경우와 같으므로 F15는 가에 들어가는 건 뭐냐? 자, 4개.
5개 해서 8C3 56가지가 나오고요. 그 다음 자, 얘는요. 서로 다른 4개 상자에서 한 상자에서 6개 꺼낸 경우도 있겠죠? 그랬을 때 6개를 빼줘야 되니까 나에 들어갈 것은 4가지죠. 그쵸? 그 다음 세 번째. 자, 얘는요. 전체 4H7이 되겠죠? 마이너스, 그 다음 서로 다른 4상자에서 한 상자만 7번 택하는 경우 4가지 빼주고요. 쓸게요. 4H7 마이너스 4 마이너스, 그 다음에 서로 다른 4상자 중에서 두 상자를 한 번 그리고 6번 택하는 경우의 수 4P2 이렇게 계산해줘서 104인가요? 104가 나와요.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다 더하면은 뭐가 되죠? 104 더하기 4 더하기 56. 그래서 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19번 보겠습니다. 자, 그림같이 자, 호가 중심이 O이고 길이가 2인 선분 AB를 지름하는 반원이 있습니다. 자, AB 위에 점 P에서 AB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놓고 그 다음 H를 지나고 OP의 수직인 직선이 선분 OP 그리고 AB 만난 점을 I랑 그리고 Q라고 했을 때 Q를 지나고 OP의 평행한 직선이 AB랑 만난 점 중에서 Q가 아닌 점을 R, 그 다음에 P, O, B 요 값이 세타라고 했을 때 자, 넓이를요, R, I, P 요 삼각형이죠. 요 삼각형 넓이가 S 세타 그리고 H, I, P 요 삼각형의 넓이가 T 세타라고 했을 때 자, 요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얘가 세타 세제곱이라는 것은 여기서 또 뭔가 세타 세제곱이 나올 거다 라는 것을 예상하게 해주는 거죠. 자, 일단 OH를 한번 보세요. OH 길이는 뭐죠? OP 곱하기 코사인 세타죠. 그러면은 OP의 길이가 1이죠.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같고요. OH는 코사인 세타. 그 다음 자, OI는요? OI는 OH 곱하기 코사인 세타죠. 여기가 또 직각이니까 그러면 코사인 세타가 제곱되고 그 다음 HI요. HI 요 길이는 OH 곱하기 사인 세타죠. 그러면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IP의 길이는요. IP의 길이는 OP-OI죠.
그럼 1 마이너스, 아, 너무 흔들리네요. 코사인 제곱 세타, 얘는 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죠. T세타를 구할 수 있어요. T세타는 2분의 1 곱하기 IH 곱하기 IP 곱하기, 아, 그거죠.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자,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사인 제곱 세타. 그러면 얘는 2분의 1 사인 세제곱. 역시 <laughs> 세제곱 세타 나왔죠. 그 다음 QI를 한번 보세요. QI 길이는 자, OQ의 길이 제곱 마이너스 OI 제곱, 직각삼각형이니까는. 그럼 QI 길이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자, 코사인 제곱 세타는 뭐죠? 1 플러스 코사인 세타. 아, 이거의 제곱이죠. 그럼 1 이거의 제곱 그리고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이 전체 제곱이죠. 그러면 얘는 사인 제곱 세타 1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이제 뭘 QI의 길이. QI는 QI 제곱을 했으니까 QI는 얘가 제곱 사인 세타 루트 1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근데 이제 S 세타는 2분의 1 곱하기 IP의 길이 곱하기 QI 길이. IP는 사인 제곱 세타, 그 다음에 사인 세타 루트 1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그래서 또 정리해서 풀어주면은 얘는 2분의 1 사인 세제곱 세타 루트 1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자, 빼주세요. 빼줘서 정리를 하면은 뭐가 되냐? 자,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2분의 1 곱하기 세타의 세제곱 사인 세제곱 세타 곱하기 루트 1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그쵸? 근데 얘가 0으로 가니까는 얘는 1, 2분의 1 루트 2 마이너스 1이니까는 2분의 루트 2 마이너스 1로 끝납니다. 네, 그 다음 20번까지 풀게요. 자, fx가 이렇게 생긴 그래프고요. 그리고 gx는 sin fx. 자, 일단 보겠습니다. 네, gx를요, 변곡점도 구해야 되니까는 미분 일단 해볼게요. 2x 플러스 a, 자, 코사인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되겠죠? 근데 얘가 뭐랑 같아요? 마이너스 2x 플러스 a 코사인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랑 같다는 거죠. 자, 0을 한번 대입해 볼게요. x의 자리 0에 대입하면은 자, a 코사인 b는 마이너스 a 코사인 b라서 a 코사인 b가 0이 돼요. 근데 b가 0과 2분의 파이 사이에 있으니까 코사인 b는 0이 아니죠. A 값이 0이라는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다시 구하면 gx는 sin x제곱 플러스 b라는 거, 그쵸? G'x는 2x 코사인 x제곱 플러스 b라는 거, 그 다음 자, 이제 뭘 구해야 되죠? 한 번 더 미분해 보세요. 2 코사인 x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4x제곱 사인 x제곱 플러스 b, 변곡점이기 때문에 g prime 두 번 미분한 건 0이 돼야 되죠. 2 코사인 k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4k제곱 사인 k 플러스 k제곱 플러스 b는 0이 돼서 자, 이제 k가 0이 되고 코사인 b는 0이 아니니까 k가 0이 되죠. 그러면 코사인 k제곱 플러스 b가 0 그리고 사인 k제곱 플러스 b가 0이므로 자, 얘는 뭐 두 개 제곱한 게 더한 게 원래 1이 돼야 되잖아요. 코사인 x 더하기 제곱 더하기 사인, 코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x 제곱 더하기 사인 x 제곱은 1이니까 1이 안 되죠. 안 돼요. k 0이 아니고 코사인 제곱 플러스 b도 0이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탄젠트 k제곱 플러스 b가 위에서 어딨죠? 이거 넘겨서 그러면은 나눠주면요. 코사인 대 사인이니까는 탄젠트 k제곱 플러스 b는 2분의 k제곱은 1이 됩니다. 그쵸? 조건 나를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은 자, 이 k 곱하기 사인 k제곱 플러스 b 많이 안 찍혔나요? 네. 2 루트 3 다시 한번 봐보세요. 멈춤 해놓은 다음에 k 코사인 제곱 플러스 b가 되죠. 그러면은 탄젠트 k제곱 플러스 b가 루트 3이 되니까는 k제곱은 6분의 루트 3이 되고요. 그쵸? 2k 제곱분의 1은 루트 3, k제곱은 6분의 루트 3이 됩니다. 그래서 탄젠트 6분의 루트 3 플러스 b는 루트 3, b는 3분의 파이 마이너스 6분의 루트 3이 되죠.
얘가 3분의 파이가 되니까. 그러면은 a 플러스 b는 0 플러스 3분의 파이 마이너스 6분의 루트 3. 그래서 얘가 됩니다. 나머지 주관식 단답형 문제도 올릴 예정이니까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